지금 시장의 흐름이 삼성전자가 실적이 부러져서 빠지는 게 아니고 하이닉스가 실적이 부러져서 빠지는 게 아니죠.
네. 그렇죠. 음.
조선주도 마찬가지예요. 실적이 부러져서 빠지는 게 아닙니다. 그냥 수급 때문에 빠지는 거예요.
네. 음.
이럴 때가 사실은 기회다.
음.
항상 제가 이제 오래 겪어보니까 저는 예전에 선물 옵션만 한 3년 동안 선물 옵션만 한 적이 있었어요.
아, 그러셨군요.
증권회사 다닐 때.
예.
그래서 이제 이런 메커니즘을 알면 아, 이게 이럴 수밖에 없구나.
예. 아.
당분간은 지수가 박스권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
음.
4,000포인트를 중심으로 위아래로 흔들 거예요.
외국인과 기관의 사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거기에 맞춰서 움직일 텐데, 그러니까 계속 왔다 갔다 하겠죠.
예. 어. 그렇죠. 그래야 정상인 거죠.
예, 그럼 옆으로 이렇게 기는 거죠.
멀리서 보면.
예, 그래서 지금 이번 주, 아마 다음 주 정도까지는 외국인들의 이제 선물 매도 포지션이 한 1조 정도까지 줄어들 때까지는 아마 좀 계속 흔들림이 있을 거다.
음. 기준점도 알려주셨네요.
예.
예.
지금 오늘 보니까 4조까지 내려온 거죠. 그러면 이거 하루에도 1조씩 살 수 있어요.
음. 돈 많으니까요.
예, 이게 보니까 선물을 사는 게 아니라 환매수를 해서 이익을 취하는 거죠.
<laughs> 네. 아, 그 방식으로.
매도 포지션, 매도 질렀던 거를 이제 사서 갚는 거죠.
음. 그렇군요.
예, 이렇게 지금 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편안하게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를 지금 모아가야 될 때다.
그러네요. 걱정이 좀 사라집니다.
예.
예.
그래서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top pick 삼성전자입니다.
탑픽 바로 갈까요? 그렇죠. <laughs> 좀 자세히 들을게요.
예, top pick을 삼성전자로 얘기하는 사람이 아마 아무도 없을 텐데.
그렇죠.
예, 뭐 다 아는 종목 뭐하러 얘기해 모르는데. 예.
하지만 타이밍이 중요하니까요.
타이밍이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그러니까 갖고 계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예, 없는 분들은 사셔야 된다.
네. 예.
제가 오늘 여기 차트 제가 두 개 띄워놨는데 한번 보시면, 예, 이게 삼성전자 분봉이에요.
차트 좀 크게 해주십시오. 예.
오늘. 이건 이제 앞에 프리마켓은 제외하고 보시면 본장 되자마자 튀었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죠.
본장 되자마자 튀었네요. 음.
예, 그리고 또 제가 하나 차트를 다시 보여드리면 이게 선물 차트입니다.
똑같네요. 움직임이.
올라갔다가, 그죠? 9시 기준으로 하면 올라갔다가, 예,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오죠.
아까의 그 외국인의 사정에 대한 가설이 맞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미국 시장 조정을 빌미로 해서 지금 삼성전자를 누른 거죠.
네.
정확히 얘기하면.
그렇죠.
한 4일째 누르니까 급격하게 이제 조정을 받으니까 굉장히 무서워하지만 사실은 매수의 기회가 된 거다.
음. 그렇죠.
예.
그렇게 되는 겁니다.
이 정도 조정은 받아야 더 건전하게 가죠.
어허.
그래봐야 위에서 한 15% 조정 받은 겁니다.
그렇죠. <laughs> 그렇죠. 멀리 보면 저렇습니다.
예. 예. 그럼 이제 당분간 어떤 흐름이 나올 거냐. 여기서 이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박스권이 나오다가, 예, 또 실적 시즌쯤 되면 빵 가겠죠.
음. 그렇죠.
가이던스가 올라가면서.
네.
예, 그리고 메모리 가격도 계속 상승 추세를 확인해 봐야 되지만 지금 일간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일간으로.
예, 하루하루 다르다.
예, 지금 삼성전자 협상 안 하겠다. 뭐 스팟으로 안 주겠다. 이러니까 지금 거의 뭐, 예, 부른 게 값이에요.
삼성전자는 유리한 입장인 거죠.
엄청 유리하죠.
엄청 유리한 거죠. 예, 부르면 준다.
예, 근데 하이닉스는 나쁘냐? 하이닉스도 좋습니다. 근데 제가 삼성전자를 말씀드린 이유는 결국엔 HBM도 3E가 납품되는 것도 알게 됐고, 다 이제 정상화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지금 부르는 게 값인데 지금 메모리 반도체 가격의 상승은 삼성전자한테 엄청난 큰 호재.
음. 네. 그렇죠. 음. 음.
그러면 목표가 어디까지 보냐? 저는 개인적으로 15만 원까지 갈 수 있다.